홍준표 대구시장은 제22대 국회의원 총선거를 8일 앞둔 2일 소속 정당인 국민의힘을 향해 "흔들리지 말자. 선거가 이번뿐만이 아니지 않느냐"고 밝혔습니다. 홍 시장은 이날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이같이 말하고 "벌써 핑계나 댈 생각 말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"고 덧붙였습니다. 그는 이어 "최선을 다하고도 지면 깨끗이 승복하고 남 탓 말고 책임질 사람은 책임지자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그사이 각종 사건, 사고에도 책임진 사람이 없었지 않느냐면서 셀카 찍는 시간에 국민들에게 담대한 메시지나 던지라고 조언했습니다. 홍 시장은 셀카 쇼만이 정치의 전부가 아니다면서 정치는 진심과 진심으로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앞서 홍 시장은 선거에 지면 모두 보따리 싸야 할 사람들이 이길 생각은 하지 않고 대통령 탓할 생각으로 선거하면 그 선거는 절대 이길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. 그는 다른 글에서 박근혜 탄핵 때 힘모아 헤쳐나갈 생각은 하지 않고 난파선 쥐새끼들처럼 홀로 살겠다고 뛰쳐나가던 무리들이 생각난다고도 말했습니다.